안녕하세요. 김하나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삼 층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요. 어, 벙커 주차가 두 대가 가능한 집입니다. 현재 어, 한 세대 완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한 세대는 실내가 좀 마감이 좀 덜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십이억 오천에 분양하고 있고요. 해당 동은 전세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여기는 이제 언덕을 조금 올라오다 보니까 전망이 굉장히 좀 좋은 편입니다. 건물 외관은 이런 느낌이고요. 어, 라임스톤하고 파벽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벙커 주차장 열쇠가 없어가지고 안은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어, 지열 보일러실이 있고요. 그리고 차를 두 대를 주차할 수 있습니다. 도로가, 단지 내 도로가 한 팔 미터 정도 돼서 지인분들이 오시거나 나는 차가 좀 더 많다 하신 분들은 여유롭게 주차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문을 통해서 들어가면은요, 이렇게 계단이 나오는데 계단 폭이 그래도 조금 넉넉한 편이에요. 어, 어르신들이 있거나 어린 자녀들이 있어도 되게 가파른 느낌은 들진 않지만 혹시 불안하신 분은 옆에다 핸들을 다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면은 정면에 보이는 마당인데 조금 독특해요. 이렇게 계단 공간이 있고요. 바닥은 방부목 데크하고 이렇게 돌 데크를 시공을 해놨는데 특이한 게 이렇게 밑으로 앉을 수 있는 공간이 <laughs> 되어 있어요. 이 공간을 어떻게 꾸미면 좋을까 약간 좀 연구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잔디 마당이 넓은 곳은 아니고요. 그냥 딱 뭐 텃밭 공간 할 수 있는 공간만 나와 있습니다. 건물 느낌은 이런 느낌이네요. 이제 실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실내로 가볼게요. 이렇게 현관문인데 방화문이 굉장히 좀 두껍게 되어 있고요. 위에 포치 공간도 되어 있어서 어, 문 열고 들어갈 때 눈비 맞진 않겠습니다. 들어와서 우측으로 신발장 여섯 칸 준비되어 있고요. 키 큰 장으로 되어 있어서 이 정도면 수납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삼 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자동문인데 지금 센서가 아직 연결이 안 되어 있습니다.
해당 집 같은 경우에는 엘디케이 구조로 주방하고 거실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아까는 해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 지금 시간이 다섯 시가 넘다 보니까 해가 좀 없어졌네요. 이런 느낌, 거실. 전망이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내 집에서 마당을 볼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런 느낌이고, 거실 사이즈는 좀 작지는 않아서 소파 놓고 큰 티비를 놔도 이렇게 가깝다는 느낌은 좀 덜 들 것 같습니다. 특별히 아트월이 되진 않았고요. 벽면은 도장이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도 창이 되어 있는데 지금 옆으로 난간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경계 라인 쪽에다가 이제 난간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식탁을 놓게 되면은 이 공간에다가 놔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육 인용에서 팔 인용 놔도 부족한 사이즈는 아닙니다. 주방 공간이고요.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으로 되어 있고 싱크대는 리바트 제품이 설치된 것 같아요. 옵션이 특별히 많은 집은 아니고요. 어, 지금 삼 구 인덕션하고 후드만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밥통 자리하고 전자레인지 자리 되어 있고요. 이렇게 개수대 되어 있고요. 후드하고 삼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좋은 게 주방에서 이렇게 요리하면서 전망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수납 공간도 상부장, 하부장 이 정도면은 부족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되어 있고요. 냉장고, 김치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 공간에는 이렇게 조그만 창고인데요. 정말 조금 작아서 그냥 실제로 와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뒤쪽으로는 다용도실이에요. 예, 특이하게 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에서도 밖에 외부 마당으로 나갈 수 있게끔 연결이 되어 있고요. 좀 세면대가 좀 생뚱맞긴 해요. <laughs> 네. 저 공간은 저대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철거해가지고 추가 냉장고 자리 하셔도 되고, 뭐 보조 싱크볼이나 뭐 그런 거 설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위아래로 둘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공용 욕실 공간이에요. 이 공간에는 이렇게 위에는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양변기, 세면대 되어 있고요. 약간 살짝 단차를 줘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블라인드를 해야 되겠네요. 일 층에 방이 있는 구조예요. 되게 큰 방은 아니지만 좀 독특한 구조예요. 이렇게 방 들어와서 반대편으로 붙박이장이 둘, 넷, 다섯 칸 설치되어 있고요. 인터폰이 아까 거실에도 있었잖아요. 방에도 있어요. 네. 이 방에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되어 있어요. 이 테라스에서 마당하고도 또 연결이 되어 있고요. 아, 여기 같은 경우는 엘지 지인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마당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방 소개는 다 해드렸고요. 이렇게 나가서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갈 볼 건데요. 아, 여기 씨씨티비 단자함 있는 거 소개 안 해드렸네요. 씨씨티비 단자함과 인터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계단 밑 공간에는 창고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에는 뭐 청소기나 콘센트는 문 뒤쪽으로 되어 있거든요. 뭐 잘 안 쓰시는 용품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단은 멀바우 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핸드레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 올라와서는 어, 방이 두 개가 있고요. 화장실이 두 개 있고 이렇게 미니 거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방이 나는 좀 더 많이 필요해 하시면은 이 공간에다가 문을 달아가지고 독립된 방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방에서도 와, 전망이 좋네요. 여기는 걸어 다니기는 솔직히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자차 있으신 분들한테 적합한 집입니다. 인터폰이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이제 마스터룸으로 가볼게요. 굉장히 큰 방은 아니지만 요거 공간에다가 침대 놓고 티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까 미니 거실에서도 여기 미니 테라스 나갈 수 있는데요. 방에서도 이 테라스 공간 나갈 수 있으니까 나중에 여기다가 어닝 같은 거 달고 의자 같은 거 놓고 앉아서 차 한잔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은 이렇게 그레이색으로 포인트를 줬네요. 방은 그냥 침대에 딱 놓고 티비 놓을 수 있는 그런 아늑한 공간이에요.
방 뒤쪽으로 보면은 세면대가 바깥으로 나와 있어요. 좀 독특한 것 같아요. 선반도 되어 있어서 여기 화장대로 쓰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대편으로는 드레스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할 수 있고 안쪽으로는 선반만 되어 있고요. 혹시 스타일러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 콘센트, 있, 콘센트 있으니까요. 이쪽에다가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이고요. 비데가 따로 설치되어 있지는 않고 양변기하고 세면대, 이쪽으로 환기창하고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파티션하고 샤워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혼자 찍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어설프고 부족한 게 많아도 좀 양해하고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층 공간에 이제 두 번째 방 볼 거로 갈 건데요. 아래층 방하고 약간 조금 비슷한데 붙박이장 위치가 좀 달라요. 그리고 이 층에 위치한 공용 욕실입니다. 여기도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뭐 블라인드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블랙으로 해가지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리바트 제품의 양변기하고 리바트 세면대하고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래층 방하고 사이즈가 거의 비슷한데 붙박이장 위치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장이 다섯 칸 되어 있고 이쪽은 왜 띄워놨나 싶었는데 여기 콘센트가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여기 화장대를 놓거나 미니 책상 아니면 선반, 수납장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는 창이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작은 방인데 그래도 조금 개방감이 좀 좋아 보입니다. 옆집의 뒷마당이 보이네요. 오, 방에도 인터폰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까지 방 세 개 있는 거 봤고요. 어, 우회 공간에는 삼 층 다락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핸드레일 되어 있고 계단이 되어 있는데 화면에 보이는 것보단 계단이, 계단이 조금 더 밝은 느낌이에요. 화면이 좀 더 어둡게 나오네요. 반대쪽으로 환기창 되어 있고요. 어, 삼 층에서도 테라스를 나갈 수 있는 문이 연결이 되어 있네요.
지금 여기는 삼 층 다락 공간이다 보니까 층고가 높지는 않거든요. 어, 성인 남자분 한 백칠십오에서 백팔십 정도 되시는 분은 불편함 없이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을 독립적으로 써도 되고요. 아니면 멀티 공간이나 뭐 약간 파티룸 그런 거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독특하게 여기 이제 싱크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나갈 수 있는 테라스도 마련되어 있네요. 네, 요 공간에서 끝나면 좀 아쉽잖아요. 안쪽으로 숨은 공간이 또 있습니다. 이제 경사가 좀 지다 보니까 저 뒤쪽에는 좀 수납장하고 서랍장을 했고요. 반대창, 반대쪽으로도 환기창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층고가 굉장히 높은 편은 아니에요. 이제 있을 거는 다 있어요. 환기창도 있고 환풍기, 샤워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살짝 단차를 줬고 세면대하고 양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당 세대에 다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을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전망 있는 거, 개방감 있는 거를 찾는 분들한테 좀 맞으실 것 같아요. 일 층에 방 하나, 이 층에 방 두 개, 거실, 삼 층 다락방 있는 구조예요. 이 현장 궁금하신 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해당 세대는 어, 전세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혹시 나는 전세를 한번 살아보게 보고 싶다 하신 분도 문의 한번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